여기서 더 끌어와요. 끌어옵니다. 끌어와서 그려줍니다. 어? 표시 안 나는데 어떡해요? 다시 또 그려주나? 먹물 다시 찍나? 다 감점이에요. 나는 표시가 안 나도 상관이 없어요. 감독관님은 불빛에 비춰보면 다 알아요.
나서 이제 다시
그리고 물을 집어넣는 거예요. 요거는 농약 희석하는 용이에요. 그래서 정확하게 칠백오십을 집어넣어줘요. 흘리지 마시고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는데, 만약에 감독관님이 요거는 오 밀리미터짜리 같은 경우는 사 옆에 일이 있어요.
보셔야 돼요.
사 옆에 일이 있다는 거는 정확하게 여기 가운데 여기 보면 영 점 오라고 잡혀 있어요. 이게 여기 영 점 오예요. 그러면 영 점 육육이라는 거는 영 점 오 이거는 사분의 일 조각이니까 정중앙에 들어가요.
중앙 한 칸 더 올라
그리고 깻잎 병반의 크기는 영 점 칠이라고 했죠. 항상 조직 배양할 때, 어, 병반의 크기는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예요.
나서.
상이 맺히고 나면 조동을 맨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. 맨 위로. 조동을. 이때 시간 쓰시면 안 돼요. 맨 밑으로 내리고 맨 위로 올리고, 이거 시간 쓰시면 안 된다고요. 그러면 실제 시험 장소에 가면 어, 맨 위로 올렸다가 미동 살짝만 손대면 바로 보여요. 이런데 너무 꿀이죠. 그래서 요즘에 현미경은 웬만하면 다 괜찮은 걸로 바뀌는데 제주대 같은 경우는 아직 구형이.